네, 안녕하십니까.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여기 물류센터 납품하고 CU 물류센터 납품하고 밥 좀 잠깐 먹어보려고 합니다. 점점 해가 길어지고 있는 것 같고, 와, 오늘 할 일이 갈 데가 또 많은데 벌써 8시 반입니다. 이거 어제 또 아내가 저녁 차리면서 따뜻하게 싸준 거기 때문에 도시락 먹고 오늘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는 콩나물 무침과 멸치볶음, 후라이까지 들어가 있네. 예, 계란 하나. 자, 이건 과연 무엇인지 훈제 오리의 향이, 예, 그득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빼놔야겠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 아주 꾹꾹 눌러 담은 것 같은데, 자, 마늘이랑 양파랑 부추, 예, 넣고 맛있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꼬박꼬박 챙겨 드시면서 아침에 건강하고 좋은 것들 많이 드시면서, 예, 충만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갓 차려준 따뜻한 밥처럼 이 따뜻함의 정도가 아주 잘 유지되어 있고 너무 맛있습니다. 야, 노른자. 이 오리훈제에다가 진짜 그냥 부추랑 양파, 다진 마늘 딱 넣으면은 간단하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예, 최고의 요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제 아내가 김치 다른 통에다가 또 하나, 응? 김치 따로 싸주냐고 한 두세 번 물어봤었는데, 응? 괜찮다고 <laughs> 하는데, 예, 김치가 살짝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또 빨리 먹어야 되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면 또 안 싸우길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옆에서, 예, 음료, 팔레트, 음료랑 커피 같은 거 싣고 온 차량에, 예, 물건을 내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리랑 비벼 먹어야겠다. 자, 오리 기름을 활용해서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아, 바지에 기름 떨어졌는데? 바지에 기름이 떨어졌는데. 자, 얘를 빼놓고 주전을 딱 꺼내가지고 명절 전에 요즘 하루하루 충실히 살고 있는데, 예, 저는 결코 지치지 않습니다. 예. 밝은 미래가 있고, 명확한 목표가 나를 기다리고 있고, 예. 나는 하루하루 그릇을 넓혀가야 되기 때문에, 예, 지칠 틈이 없습니다. 맛있다.
아, 맛있다. 저는 앞으로 향후 10년 내, 8, 9년 내에 이루어질 나의 목표 달성이 이미 예정되어 있다고 확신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그게 만약에 설사 내 생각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내가 원하는 목표가 달성이 실현이 안 된다 할지라도, 저는 성공합니다. 지금도 하루하루 그릇을 넓혀가고 있고, 갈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자산으로 계속적으로 화폐를 자산으로 바꾸고 있고, 하루하루 꾸준히 노력하고 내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고, 자기개발, 어떤 나의 성장, 그리고 부의 그릇을 계속적으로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설사 목표가 실현이 안 된다 할지라도, 또 다른 방향에서 또 다른 기회를 보고, 꾸준히 하면 어떤 식으로든 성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믿는다는 거에 포인트를 두고 싶은데, 내가 어떤 목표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든 그냥 하루를 어떻게 보내겠다 생각을 하든 그냥 된다고 성공한다고 믿고 시작하는 것과 그냥 조금 될까 의심을 하면서 시작하는 거는 천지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나는 할 수 있다고 믿고 강하게 믿으면 내가 무언가를 할 때 그 일이 나한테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 느낌도 다르고 모든 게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루하루 충실하고 어떤 그걸 방심하지 않고 항상 생각하고 매 순간 매 순간 그렇게 임하고 하다 보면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보통 사람들은 그게 기회인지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그렇게 충실하게 보내다 보면 나한테 기회가 왔을 때 그게 기회인지 알고 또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향후 저의 장기 목표 중에 하나가 내가 어떤 좀 나이를 먹고 내 목표가 달성이 되고 어떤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여유로운 상황이 됐을 때도 자만하지 않고 어떤 대접받는 거에 익숙해지지 않고 나의 소비를 크게 늘리지 않고 그냥 하루하루 또 충실하면서 그때도 내가 자기 성장과 발전을 꾸준히 할 건데 그때도 지금처럼 어떤 기회가 왔을 때 그게 기회인지 알고 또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는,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상태, 그런 자세를 만드는 게 쭉 그런 거를 끌고 가는 게 저의 또 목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래저래 밥 먹으면서 또 말씀 많이 드렸는데, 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조금이나마 어떤 긍정과 자기 확신의 그런 마음, 그런 기운들을 조금이나마 받으셔서, 예, 오늘 하루도, 예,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